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장호원 초등학교 4학년 김서윤입니다. 저는 솔직히 안 될 줄 알았는데 돼서 너무너무 기뻐요. 그리고 제가 무언가를 해냈다는 느낌이 들어서 뿌듯해요.
주로 어떻게 공부하나요?
매일 영어학원에 다니며 단어를 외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영어들로 문장을 만들려고 노력 중입니다.
토셀의 몇 번째 도전인가요?
이번이 첫 도전인데 100점을 맞아 너무 놀라웠어요. 다음에 다시 도전해서 한 번 더 100점을 맞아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단어를 더 많이, 지금보다 더 많이 외워야 될 것 같습니다.
토셀이 어떤 도움을 주었나요?
TOSEL 시험을 봄으로 영어가 꼭 어렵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았고 영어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
장래 희망이 무엇입니까?
제 꿈은 아나운서입니다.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세상 정보를 알려주고 싶기 때문입니다.